말을 건네는 고흐, 빛에 따라 움직이는 모네의 그림, 영상을 통해 재탄생되는 명작들. 요즘 미술계에선 정말 핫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미디어 아트. 최근 프로젝션 매핑, VR 기술 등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예술계에 이를 접목시키려는 시도들을 통해 탄생했는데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관객들이 쉽게 접하기 어려운 명화들을 미디어 아트에 접목시키는 실험들이 인기를 끌었죠. 관객들은 재현된 작품을 통해 명작을 간접 경험하고 동시에 원작과 달리 움직임을 느끼면서 더욱더 작품에 몰입하게 되는데요. 다시 말해 작품의 역동성을 통해 단순히 감상을 넘어 일종의 체험과 몰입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러한 색다른 관객 경험에 더해 전시 효율의 측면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죠. 명화를 직접 들여올 경우 발생하는 작품 대여료, 보험료, 유치비 등의 비용이 초기 기술 비용 정도로만 크게 감소하면서 수익의 안정화를 위해 전시시장에서도 크게 유행하게 됐는데요. 덕분에 현재 국내 전시시장에선 해외 유명 작품들을 활용한 디지털 전시가 자주 등장했고 제 나름의 모습으로 원작 못지않은 감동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비판 또한 있습니다. 디지털 전시가 과연 원작 못지않은 감동을 줄 수 있는가? 원작에는 흔히 아우라라 말하는 원본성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예술작품은 그곳에만, 그 시간에만 존재하는 현존성을 지니는데요. 다시 말해 작품의 유일성에 더해 그 미술관에서 그 시간에만 볼 수 있다는 데서 작품의 아우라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기술로 복제와 변환이 너무나 간편해지면서 작품의 유일성도 사라지고 더불어 그곳에만, 그 시간에만 존재하는 현존성도 사실상 의심받게 됐죠. 디지털 전시는 이렇듯 원작이 가진 아우라를 해체하는 과정 속에서 탄생했는데요. 이에 대해 디지털 전시 작품들 속에서 원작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긴 것입니다. 실제로도 디지털 전시의 유행 속에서 비판의 목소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원작도 없는데 원작이 있는 전시에 버금가는 티켓값을 내는 것에 불만을 제기하는 관객들도 생겨나고 디지털 전시의 특징이라 말하는 체험과 몰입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입장이 많죠. 작품들이 경우에 따라 화질이나 색감 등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동선과 관객 배치 등 다양한 요인으로 몰입을 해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미술계는 최근 이러한 관객들의 불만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새로운 도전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점점 프로젝션 매핑 등의 미디어 기술과 음향기기들이 고도화되면서 이러한 기술들을 활용해 관람객들이 더욱 전시에 몰입할 수 있게 하거나 버려진 창고나 대규모 건물을 통째로 리모델링해 디지털 전시에 최적화된 공간을 설계하는 등 관람객들에게 원본 작품과는 또 다른 미디어 아트만으로 느낄 수 있는 압도감을 선사하려 한 것이죠. 이처럼 미디어 아트는 다양한 시도를 거듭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발전하는 매체 속 진화하는 미디어 아트. 디지털 전시는 우리에게 어떤 감동을 전해주게 될까요?